안녕하세요. 한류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리사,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K-POP이 서양음악 산업을 장악하는 이유란 제목의 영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5개월 전 K-POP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레딧 게시글에 달린 영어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은 세상이 1년 단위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짧게는 몇 개월 단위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올라온 영국의 기사를 보면 5개월 전 레딧 게시글에 올라왔던 서구권 네티즌들의 K-POP은 쇠퇴하고 있다는 평가가 5개월 만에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구권에서는 K-POP을 즐기면서도 한편으론 그동안 서구권을 지배해왔던 미국 팝의 인기가 줄어들까봐 전전긍긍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NETFLIX에서 K드라마가 엄청나게 인기를 얻었을 때 K드라마로 엄청난 수익을 챙겼지만 역효과로 미드가 쇠퇴하는 모습을 보고 순위집계 방식까지 바꾸며 미드를 띄우고 있는 NETFLIX의 모습과도 데자뷰됩니다. NETFLIX 역대 1위 드라마는 오징어 게임 시즌1입니다. 엄연히 따지면 오징어 게임 2, 3는 하나의 드라마를 두 개의 시즌으로 나눈 것입니다. 제작도 2, 3를 같이 했고 배경과 등장하는 인물들도 똑같습니다. 만약에 시즌2, 3를 시즌2로 그냥 방영했다면 결과는 엄청납니다. 시즌2, 3를 통합하면 시청시간은 현재 기준으로 22억 620만 시간으로 시즌1 22억 520만 시간을 이미 넘어섰고, NETFLIX 꼼수 순위 방식인 view의 개념도 시즌1은 2억 6,520만 view이지만 시즌2, 3를 통합하면 3억 2,720만 view로 월등히 높습니다. 결국 NETFLIX가 시즌2를 두 개의 시즌을 억지로 나눈 것은 기록면에서 큰 손해입니다. NETFLIX는 웬즈데이 시즌2의 광고를 정말 미드의 사활을 걸고 할 정도로 엄청난 광고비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 미드가 K드라마를 넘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웬즈데이 시즌1은 시청시간으론 17억 1788만 시청시간으로 역대 1위인 오징어 게임 시즌1에 22억 520만 시청시간과 무려 약 4억 8천만 시청시간의 절대적인 차이를 보이고 있어 따라갈 수 없는 수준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view라는 개념의 시청수는 오징어 게임 시즌1은 2억 6,520만 view로 웬즈데이 시즌1의 2억 5,210만 view와 1,310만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결국 왜 NETFLIX가 순위를 아무 근거가 없는 view로 바꿨는지, 그리고 이번에 view라는 개념의 순위 집계 방식으로 웬즈데이 시즌2로 K드라마를 넘어 역대 드라마 1위를 목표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각사로 K-POP 관련 영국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강남스타일부터 매진된 경기장까지 니콜 파일은 K-POP의 음악산업을 지배하는 방식을 살펴봅니다. 오랫동안 서양 음악산업은 세계 무대에서 별다른 도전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10년 동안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국에서 틈새 시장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 본격적인 문화적 힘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K-POP 그룹은 북미와 유럽 전역에 경기장을 매진시키고 빌보드 차트 1위를 차지하며 레이블이 마케팅, 팬덤, 심지어 공연에 접근하는 방식을 새롭게 바꾸고 있습니다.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바이러스성 현상이 되었을 때로 돌아가지 않고는 K-POP이 서구를 침략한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한국 대중음악을 처음 맛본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싸이가 문을 열었을 때 그 문을 걷어찬 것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이 7인조 밴드가 소규모로 시작하여 세계적인 규모로 성장한 과정은 잘 알려져 있지만 그보다 더 인상적인 것은 그들이 이미 남기고 있는 유산입니다. Love Yourself Tear부터 Map of the Soul 7까지 그들은 빌보드 200에서 여러 번 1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한때 영어가 아닌 음악을 틈새 시장으로 여겼던 시장에서도 엄청난 이름이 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성공은 업계의 형태를 바꾸었습니다. 한때 외국어 아티스트들을 받아들이는데 주저했던 서양 음반사들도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한 팬덤의 힘을 깨닫고 더 많은 K-POP 아티스트와 계약을 맺고 유통하고 협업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랙핑크는 코첼라에서 공연했습니다. 트와이스는 시카고 롤라팔루자에서 헤드라이너로 활약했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빌보드 1위 앨범 6장 중 6장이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규칙을 다시 썼고 미래의 K-POP 아티스트들은 그 규칙을 찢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지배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서구 산업이 이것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K-POP은 유튜브, 트위터, 틱톡 등의 플랫폼을 통해 성장했으며 홍보 문제를 직접 처리한 매우 활동적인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아미, 블링크, 원스와 같은 팬덤은 조직화되어 거의 전투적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수준의 디지털 및 감정적 투자는 대부분 서양 아티스트가 꿈에서나 볼 수 있는 수준이며 K-POP 기계는 그것을 완벽하게 무기화했습니다. 이 장르는 음악이 마케팅되는 방식, 팬덤이 형성되는 방식, 전 세계적 인재가 발굴되고 관리되는 방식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금도 K-POP의 문화적 영향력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K-POP의 영향력은 차트와 콘서트장을 넘어 영화, 패션, 디지털 미디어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NETFLIX에서 인기를 끈 K-POP 애니메이션 K-POP 데몬헌터스를 보면 이 장르가 대중문화의 미래를 형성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K-POP의 인기가 서양에서 정점에 도달했을까라는 제목의 레딧 게시글에 달린 영어권 네티즌 반응입니다. 콘서트 티켓 매진이 끊이지 않는 그룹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시장이 포화 상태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K-POP은 이미 잠재력의 한계에 도달한 걸까요? 앞으로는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처럼 큰 인기를 얻는 그룹이 또 나올 수 있을까요? K-POP은 BTS 덕분에 정점을 찍었고 몇 년째 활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BTS가 컴백한 후에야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탄소년단이 거의 2년 동안 그룹으로서 활동이 없는 동안 다른 어떤 그룹도 나서서 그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다는 점을 눈여겨보세요. 이는 방탄소년단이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훨씬 더 오랫동안 그 영향력을 발휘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저는 BTS가 평생 한 번 나올까 말까한 하나뿐인 스타였다고 굳게 믿습니다. 다른 K-POP 그룹은 절대 그런 스타를 만들 수 없을 겁니다. K-POP은 정체되고 있고 서양팝 가수들은 다시 활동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쟁하기는 어려워질 겁니다. K-POP은 마치 애니메이션처럼 되어버린 것 같아요. 팬층이 있지만 대중은 가장 인기 있는 두세 그룹만 알고 있죠. 콘서트 티켓 가격을 보셨나요? 더 높은 가격, 더 많은 그룹 여행, 더 적은 가처분 소득. 지난 몇 년간 매출이 둔화되었지만 BTS가 군복무를 마치고 있어 다시 한번 매출이 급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은 정점에 도달했지만 앞으로는 다시 인기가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 콘서트 투어 티켓이 잘 안 팔리는 그룹이 어떤 그룹인지 헷갈려요. 뉴스에서는 항상 많은 그룹이 매진된다고 하더라고요. 서양 팝스타들이 신나는 팝, 춤, 멋진 퍼포먼스 그리고 뛰어난 비주얼로 돌아왔습니다. 한때는 정말 침체기에 접어들었는데 K-POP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공백을 메워주었습니다.
정점에 도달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롤러코스터의 내리막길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양권의 현재 경제 상황과 혼란이 티켓 판매와 불확실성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는 아미는 아니지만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모두 제대하고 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몇몇 그룹이 그 공백을 메우기 시작했지만 완전히 채워지지는 않았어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이게 지금의 10대들이나 미래 세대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아시아 밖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많은 팬을 모을 미래의 K-POP 그룹이 나올지도 모르죠. 우리 세대에게 있어 K-POP은 3세대 시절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BTS와 블랙핑크는 많은 사람들에게 K-POP 산업을 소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세상은 K-POP이 존재한다는 사실만 알고 있을 뿐입니다. 이건 K-POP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음악 산업 전체가 모든 지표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K-POP에 지쳤다는 이야기에 지쳐 있습니다. 오, 예, 전 세계 영화 산업은 엄청나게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제 생각에 K-POP은 솔직히 전 세계적으로 최대 잠재력을 발휘했고 틈새 시장에서 계속해서 기회를 찾을 수 있겠지만 BTS나 블랙핑크 같은 그룹은 여전히 이질적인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서부는 미국을 뜻하는 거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우리 경제 상황을 보셨나요? 라는 질문을 덧붙이겠습니다. K-POP의 세계적 장점은 방탄소년단과 함께입니다. 방탄소년단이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오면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K-POP이 정점을 찍었다는 건 방탄소년단이 DNA를 발표한 이후로 계속 축적되어 온 이야기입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K-POP은 서구에서 정점에 도달한 것이 아니라 진화하고 있습니다. 몇몇 유명 아티스트들은 여전히 주목을 받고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지만 다른 글로벌 장르처럼 서구 주류 음악계에 완전히 자리 잡은 것은 아닙니다. K-POP 인기 문제가 아니라 경제 문제야. 모든 게 너무 비싸져서 취미에 쓸 돈이 없는 사람이 더 많아. 거의 정점에 도달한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처럼 성공한 그룹은 앞으로 몇 년 안에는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둘 다 2년 동안 활동을 안 했고 그 누구도 그 근처에도 못 갔어요. 스트레이키즈와 에이티즈는 투어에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뉴진스 사태가 그들의 기세를 꺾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등장은 K-POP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이제 그들의 커리어에 이런 오점이 남게 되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가 콘서트와 신곡으로 컴백하는 만큼 K-POP이 전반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댓글 반응에서 K-POP을 응원하는 서양인들이 있다면 다시 K-POP이 도약할까봐 전전긍긍하는 서양인들도 존재합니다. 미국 빌보드도 BTS가 빌보드 순위를 장악하자 갑자기 미국 라디오 방송 횟수를 순위 비율에 엄청나게 높여서 미국 라디오에서 BTS 노래를 틀어주지 않는 이상 빌보드 1위에 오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지난 3년 동안은 우리나라의 경제, 문화, 외교, 정치의 암흑기에 가까웠고 세계 경제도 어려웠고 특히 미국 경제가 암흑기였습니다. 미국 경제의 하락은 트럼프를 재집권하게 만들 정도로 미국을 흔들었고 미국 내 K-POP 소비를 약화시켰다는 것도 댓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POP도 BTS와 블랙핑크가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켰지만 휴식기에 들어갔고 에스파나 스트레이키즈, 트와이스 등이 선전을 했지만 뉴진스와 피프티피프티 사태로 4세대 아이돌들이 주춤거렸고 뜻밖의 K-POP 데몬헌터스의 등장으로 가상의 아이돌들이 전세계 비 K-POP 팬들까지 K-POP 팬으로 유입시키고 있어서 5개월 전 서구권 전망은 기우로 끝나는 듯 보입니다. 앞으로 블랙핑크와 BTS의 완전체 활동과 아직도 활약하고 있는 여러 K-POP 그룹들이 같이 시너지를 내면 다시 제2의 K-POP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